그 남자친구분이 인터넷 방송이나 이런 거를 전혀 안 보는 사람인데 유튜브에 뭐 로스트 아크를 뭐 이렇게 뭐, 뭐 이렇게 유튜브에서 찾아보다가 쫀득이가 되게 많이 뜬대. 그리고 그 남자친구가 내 친구한테 그랬대. 나는 그런 레벨 처음 봤다고. 오도 가도 뭐, 지나가면서도 못 본 레벨이라면서 그런 거를 한 번도 본 적이 없다는 거야. 그래서 아니 왜 어떻길래, 그러니까 막 뭐 그, 그런가 봐. 근데 이제 그걸 이제 내 친구가 어떻게 알았냐면은 그 남자친구가 저를 알거든요. 저 옛날부터 이제 다 같이 친구였는데 근데 그 유튜브에 갔는데 내가 <laughs> 있더래. 그래서 와, 이 사람 뭐 로아하는 사람인가 하고 이렇게 이렇게 <laughs> 유튜브를 쭉 내렸는데 얘가 왜 여기 있어? 그러니까 내가 몇 번 나왔잖아 그 유튜브에. 그래가지고 야, 얘 요루리 아니야? 그래서 아, 어, 오빠 몰랐어?